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 앞에 나와 찬송을 부르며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의 뜻을 먼저 생각하며 이렇게 복되고 아름답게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는 그 크신 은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어느덧 계절은 변화하여서 싸늘함을 실감하는 아침입니다. 이렇게 계절이 변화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육체는 나약하여지고 피곤하여지니 십사온데 주께서 신원신을 강건케 하사 이 환절기에 더욱더 주의 은혜로 강건에 강건함을 덧입어서 이 새벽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일에 방해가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아침 우리가 노래하고 찬송했던 것처럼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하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오늘에 이르게 하셨사오니 이제 주님 부르시는 그날 아침까지 늘 강건하게 찬송하며 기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남은 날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셔서 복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옵시되 어떤 환경, 어떤 여건 속에서라도 주여 악한 사람의 꾀를 쫓지 않게 하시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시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 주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고 안전케 하여 주옵시며 우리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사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일상에 그리고 내가 위하여 기도하는 곳에 나타나지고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얼마나 많은 위험한 일들이 우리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정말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많은 사건과 사고와 또 죄악의 물결이 날로 더하여지고 있지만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 주님의 사랑의 날개 아래 보호하시는 주의 손길 아래 마치 저 옛날 광야 사십 년을 지날 때에 구름 기둥이 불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안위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걸음걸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시간 앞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질는지 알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오매 우리의 삶의 걸음걸이가 웃음 풍족해, 풍족해 하옵시고 평안케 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옵시되 그 평안함과 복됨이 혹이라도 게으름과 나태와 방종으로 치닫지 않도록 늘 우리 자신을 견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주 앞에 엎드렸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친히 감화 감동하시고 개별적으로 만나 주시며 주께로부터 참된 위로와 평안이 있어지게 하여 주옵시되 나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기도 까닭에 복을 받고 위로를 받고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크신 능력과 권능을 더하여 주시는 중에 주와 동행하게 하옵시고 잠시라도 허탄한 생각에 매이지 않도록 특별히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에서 예배하는 성도들과 각 처소에서 유튜브 앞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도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옵시며 또 이 시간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축복하시고 모든 성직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 한국교회 새벽 제단이 하나님 이 나라의 위기를 맞이, 위기를 위기에서 구원하며 이 나라를 재앙에서 구원할, 구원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이 나라가 복되고 이 민족이 복되고 이 백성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어제 아침 이어서 오늘도 갈라디아서 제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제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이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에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노라. 아멘. 어제 아침에 우리가 그 소명에 대한 아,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어, 그 태중에서 이 사도 바울을 부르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부름에 예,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냐? 내가 하는 일이 가장 아름답고 즐겁고 귀하게 보이는 것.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제일 쉬워 보이고 다른 사람이 하면 힘들지만 나는 그 일이 그렇게 쉬워 보이는 거예요. 또 하나가 그 일을 하면 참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어제 어느 연예인의 연예인 집사님의 간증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보고 하루 여덟 시간씩 노래 부르라 그러면 목이 아파서 못 부를 텐데 그분은 그 노래하는 게 그렇게 즐겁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하는 일이 가장 귀한 일이라 믿어지고 또 남들은 어렵다고 하지만 내가 하는 일이 가장 쉽고 또 그 일을 하면 행복할 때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부름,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소명. 그래서 선택적 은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우리를 선택하신 은혜적인 선택과 또 은사적인 선택에 대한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이런 일이 이제 오늘 내가 느끼고 있는 것뿐이지 또 오늘 내가 이렇게 깨달을 때, 아, 하나님이 이것을 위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하고 이 깨닫는 것은 언제입니까? 오늘이지요. 어떤 사건을 통해서 오늘 내가 깨닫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알고 깨닫기 이전부터 미리 예비하시고 경륜과 섭리 가운데 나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모세를 보세요. 호렙산 기슭에서 모세를 불렀어요. 그때 나이가 팔십 세입니다.
자, 그 팔십 년 전에 어땠습니까? 이미 나일강에서 갈대 상자에 떠내려갈 때, 그때 벌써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래서 바로의 궁전에서 사십 년 동안 애굽의 모든 문물과 학습을 거기서 공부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고, 그리고 동족이 어떤 핍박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는 걸 보면서 의분을 일으켜서 애굽 사람을 쳐 죽이는 사건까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잃어버린 과거, 잃어버린 시간 같았지만 그것은 결코 잃어버린 시간이 아니라 다 훈련 기간이죠. 그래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목자 생활하는 것까지 이렇게 팔십 년을 준비시키고, 그리고 모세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습니까? 이 사건을 놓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우연한 일입니까? 아니지요. 모세가 지금 깨달아서 오늘 처음처럼 이렇게 깨달았다고 감격할지 몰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태중에서부터 일찍부터 그를 부르시고 이렇게 인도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뭐 성경에 나타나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 아브라함이 그렇고 다윗이 그렇고 베드로가 그렇고 다 무엇입니까? 이미 하나님의 예정과 경륜과 섭리 속에서 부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아침에 이 소명론에 대해서 더 이상 아, 말씀을 드리는 시간이 많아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사도 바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도 바울. 바울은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부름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름이라고 하는 것은 중생도 그렇지만 이 귀중한 이런 신비로운 것인데, 하나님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오래 오래전부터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까 부른 찬송처럼 주 예수 내가 알기 전에 날 먼저 사랑했네. 내가 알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놓고 이렇게 훈련시켜 놓고 오늘 딱 이렇게 부르는 이런 놀라운 사건을 볼 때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입니다. 나는 지금 오늘 깨닫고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벌써부터 다 예비하신 거예요. 모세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다 그렇습니다. 어제 아침에 어느 목사님 참 노래도 잘하고 머리도 좋고 재주 좋고 얼마나 필체가 좋은지 사람들이 농담 삼아 하는 말이 당신 죽을 때 손을 내놓고 죽으라고 할 만큼 그렇게 아주 글을 잘 썼어요. 명필이었어요.
그런데 목회가 하기 싫어서 십여 년, 십여 년이 넘는 세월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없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항복하고 다시 하나님, 하나님의 부름받아 이제 주의 종이 됐는데, 그것처럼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아시고 예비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 봐도 그렇고 지금 이 바울이 깨달았죠. 다메섹 도상에서. 그러나 바울이 위대한 것은 지금 바울은 생각합니다. 어디까지 생각했습니까? 바울이 어머니의 태로부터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었다. 내가 인지하고 깨닫고 알지 못하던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는 택정함을 입었다. 얼마나 놀라운 신비로운 간증입니까? 중요한 것은 그가 깨달은 것은 어머니 뱃속에서가 아니었어요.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 때려 죽이러 가던 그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절대 우연한 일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늘 생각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우연한 일은 없어요. 다만 사람에게는 우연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는 필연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시므이가 다윗이 망명길에 오를 때 욕하고 저주하잖아요. 그럴 때 그 옆에 있던 아비새 장군이 저놈 새끼 목을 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그냥 두세요. 내버려 두세요. 하나님이 저를 시켜서 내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게 다윗의 훌륭한 점. 우리는 자꾸 그 사람만 갖고 시비를 걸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그를 통해서 당나귀를 통해서 발람을 깨닫게 하시던 것처럼 모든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못 깨닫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우연은 없어요. 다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건 앞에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일이 어떤 의미입니까? 이 사건이 내게 뭘 말씀하는 겁니까? 하나님, 제가 지혜가 없습니다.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그 일을 통해서 더 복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머니의 태로부터 본질적으로 태어나는 것부터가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만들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다고 그렇게 깨닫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자, 이제 보세요. 어째서 그러냐? 이제 좀 더 풀어서 생각하면 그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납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디아스포라로 태어나는 것이죠. 또 외국에서 태어나는, 이민자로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미국에서 태어나거나 불란서에서 태어나거나 아니면 저 어떤 브라질에서 태어나거나 이렇게 예루살렘이나 갈릴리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이방 땅에서 요새 말로 말하면 교포, 교민이 된 것이죠. 유대 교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유대 교민은 남의 땅에 가서 사는 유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가서 사는 사람은 뭐라고 해요? 재미교포, 재미동포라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남의 땅에 가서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언제나 두 나라 말을 하게 돼 있어요. 또 두 나라의 문화에 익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렸을 때 독일에서 살다가 이렇게 초등학교에 막 들어온 무렵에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독일 말을 조금 익히려고 하다 잊어버리고 다시 와서 한국어를 공부하는데 와서 이 한국에서 다시 또 공부하다가 독일로 가니까 어렸을 때 배웠던 그 독일 말이 금방 깨우쳐지고 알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렸을 때 이미 언어에 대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 살게 되면 그 나라의 언어와 문화를 알게 모르게 우리가 배우게 되고 또 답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 두 문화권에 바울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방인으로 다니면서 전도할 수 있었어요. 온 세계에. 그러니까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 예루살렘에서만 있었다면 어떻게 이방의 사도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는 이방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헬라 문화와 로마의 특별히 헬라 철학에 익숙한 사람이 되어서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베드로가 아무리 뭐 한번 설교를 해서 삼천 명이 삼천 명이 회개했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나라 가서 통역을 세워갖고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 가서 헬라 철학을 공부한 사람이죠. 거기에 능통했죠. 그리고 많은 지성인들 세계, 학자들 속에서 이야기하고 심지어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말하잖아요.
당신이 내가 지금 영어의 몸이 된 거 외에 당신도 나와 같아지길 바랍니다. 그때 그 아그립바 왕이 뭐라 그럽니까? 야, 바울아, 너의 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했구나. 왕도 알아봤어요. 이 유명한 지성인이라고 하는, 유명한 학자라고 하는, 유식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문화권 속에서 이 사도 바울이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유학 와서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했습니다. 에, 그 당시 이 세계, 그 당시 이 히브리 학자로서 최고의 학자가 가말리엘이었습니다. 이런 공부를 많이 한 사람. 그러니까 헬라 문화권에 다니고 뭐 고린도건 아덴이건 로마든 어디든지 가서 훌륭한 학자들과 토론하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언어적으로 준비가 돼 있고 학문적으로 준비가 돼 있고 문화적으로 준비해서 이렇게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늘 안타까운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여러분, 큰 고기를 잡으려면 큰 그물이 있습니다. 작은 고기를 잡으려면 쪽대 같은 거 또랑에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는 공부를 많이 해요. 저는 이 부분이 늘 아쉽고 안타까워서 아주 어릴 때부터 믿음의 가정에서 기도와 말씀 속에서 자라고 또 공부를 많이 해서 특별히 인문학 분야라든지 이 철학 분야에 공부를 많이 해서 최고의 지성인이 돼야 지성인도 소화할 수 있고 지성인이 아닌 사람도 소화할 수 있고 학자들도 만나서 대화하고 전도할 때 막힘이 없을 만큼 그런 탄탄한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그래야 그들을 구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 아쉽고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어, 그런 일은 없겠지만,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그럴 수 있다면 정말 그렇게 한 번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좋은 목회자가 한 번 더 돼보고 싶은 것이 저의 간절한 소원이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알기 전에 미리 예비하시고 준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하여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고 공부한 것, 이것만 가지고도 벌써 하나님께서 다 준비시키신 확실한 경륜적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것을 미처 깨닫지 못한 것뿐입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일 뿐만이 아니라 바리새 교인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히브리 종교에 능통하다는 거예요. 아주 철저한 히브리 보수적인 사람이라야, 어? 그래야 그 히브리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들을 전도하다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때 저와 같은 사람은 죽여야 된다고 생각할 만큼 그만큼 이, 이 사도 바울은 히브리인 중에 유대교에 아주 깊이 이, 이, 이 몰입되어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겠다고 쫓아다니는 그런 극렬한 아, 열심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이 말이 뭐예요? 유대교에 지나치게 몰입되어 있어서 유대교에 반대하는 사람은 다 죽여야 된다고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행동을 옮길 만큼 이 히브리 종교에 깊이, 유대교에 깊이 몰입되어 있었고 유대교에 능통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유대주의자들과 대결할 때 특별히 갈라디아에서 나타납니다. 어느 유대주의 유대학자보다도 이 바울은 유대교에 대해서 더 많이 능통이, 능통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막힘이 없는 그런 적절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불교에 대해서 깊이 공부하고 이렇게 목사가 된 분들은 불교에 대해서 전도하기가 쉽겠지요. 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그건 뭐냐면 이제 기독교를 박해했어요. 박해하다 보니까 이제 박해자라고 했잖아요. 이 박해했다는 거, 그 박해한 경험이 있다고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냐? 그가 빌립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죽을 뻔했죠. 거의 죽을 지경에 대해서 이제 감옥에서 눈을 떴거든요. 눈을 뜨고 보니까 죽지 않았어요. 그때 그가 찬송을 불렀어요. 왜 찬송 불렀겠습니까? 아, 내가 생각하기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전에 내가 핍박자였고 해방, 해방자였는데 이제는 그 주님을 위해서 대신 매를 맞고 내가 어? 환난을 받고 핍박받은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 같은 이 죄인이 하나님의 사도로 쓰임받았다고 하는 것이 너무 감사한. 그래서 바울은 지난날 자기가 스데반 때려 죽였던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감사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섭리하시고 경륜하신 가운데 오늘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나 내게 주신 직분 그 믿음의 경륜을 따라서 내게 주신 그 은사를 따라서 충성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 마치 사도 바울을 어머니 태에서부터 택정하시고 부르셔서 사도가 되게 하셔서 이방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놀라운 경륜과 섭리가 거기에 있었음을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협소하고 너무나 비판적인 생각에 자꾸만 내 생을 자학하고 팔자 타령하고 비관할 때가 많사온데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오늘 내가 거하는 그 자리가 선교의 현장이요, 오늘 내가 머무는 그곳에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가 있음을 믿고 나는 그곳에 선교사로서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내게 맡긴 소명과 사명이 있음을 믿고 어떤 한 어떤 자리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복된 빛을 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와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나로 인하여 복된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고 성을 담아 무명으로 감사, 무명으로 감사, 무명으로 감사함을 봉헌합니다. 귀한 예물에 오른손 얹어 복을 빌어 주옵시고 좋게 하옵소서. 특별히 바칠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길로 채우셔서 일평생 그 손에 물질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감사, 감사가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삼일 기도회로 모이는 날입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 이 수요 예배 다 나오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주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모든 성직자를 축복하셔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